십일 번 각 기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게 출전이 고려사예요. 그러면 고려의 기구가 되겠고요. 시정을 넘어가 풍속을 규정하며 규찰과 탄핵 업무를 담당하였다. 그러니까 이제 어, 규찰이란 건 결국 이제 그 감찰 기능이죠. 잘못이 있는지 없는지 따지는 어떤 언론 기능이 있는 거. 그리고 나중에 아, 국조에는 사헌대. 그 헌이란 건 이제 기본 질서. 어. 뭐 나중에 조선시대 보면 이제 사헌부에 해당하는 거. 바로 음, 고려시대는 어사대가 되겠고요. 이 어사대는 기본적으로 어, 감찰 기능을 하면서 언론 기능을 담당하는데, 그 언론 기능이라는 게 바로 대간 기능이 됩니다. 그 대간 기능은 중서문하성의 낭사하고 같이 담당하는데, 여기에는 자, 검-, 법령 개폐라든지 관직의 임, 관리의 임면 등에 있어서 동의를 구하는 절차, 서경, 왕의 부당한 명령을 거부하는 봉박, 왕께 충고하는 간쟁, 이런 기능 등이 예, 있습니다. 따라서 어, 정답은 바로 이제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국정을 총괄하는 중앙관서였다. 고려 한정에서 볼 때는 이제 중서, 어, 문하성이 되겠죠. 예. 무신집권기 최고 권력기구였다. 어, 무신집권기 최고 권력기구는 뭐 초기에는 뭐 중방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제 뭐 도방, 사병 역하는 도방이 되기도 하고, 또 어, 최충헌 이후는 이제 교정동암이 또 그 기능을 담당했죠. 자, 사간원, 홍문관과 함께 삼사로 불리는 거. 이거는 이제 그 사헌부가 감찰 기능은 많지만 이거는 음, 고려가 아니라 조선이 되겠죠. 그리고 고려시대에는, 고려시대의 삼사는 음, 전혀 다른 성격의 전곡, 곡식과, 어, 화폐와 곡식을 다루는 그런 어떤 재무기구였습니다. 원상 간섭기 충렬왕, 어, 육 년에 이제 도평의사사로 개칭이 된 것은 중서문하성과 중추원의 고위관리인 이품 이상, 어, 재신과 추밀이 합자회인 도병마사가, 어, 그랬습니다. 도병마, 병마니까 국방문제 등을 다루다가 도평의사상, 어, 어떤 일반적인 정보까지 다 다루는, 어, 최고 기능을 담당하게 되었죠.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 밑줄은 이 왕의 정책으로 오는 것은 이 왕과 이 왕, 그의 왕인 노국대장, 어, 공주의 영정이, 예, 봉안되어 있습니다. 이 노국대장 원 출신 공주죠. 어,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반원 자주 정책을 펼친, 예, 공민왕이 되겠습니다. 예, 종묘에 여기에 있다는 게 좀 특이하죠. 예, 저도 이제 봤습니다. 자, 이 왕은 기철 등 친원 세력을 숙청하고 원 간섭기는 정동행송 이문서를, 어, 폐지했습니다. 자, 이러한 이제 반원 자주 정책을 펼쳤고, 또 하나는 무엇이 있냐면 공민왕의 업적으로는 어, 이 원 간섭기구 때 원과 결탁을 해서 권력을 행사하는 바로 권문세족이 있죠. 어, 이들을 이제 적대시하는 반권문세족 정치를 펼치는데 이들이 이 전민의 문제에 많은 폐단을 끼쳤습니다. 일반 백성들을 이제 노비로 삼는다든지 어, 토지를 빼앗는다든지, 그래서 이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변정이죠. 변, 전민 변전 도감을 설치를 해서 신돈을 그 책임자로 해서 개혁을 추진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어, 원의 수도인 에, 북경에다가 만관당이라는 도서관을 두고 원의 학자, 조맹부 등 원의 학자들과 고려의 신유, 이전 등을 교류하게 한 사람은 원간섭기 충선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쌍기의 후주 출신 중국 어, 오 대 십국 당시 어, 쌍기의 건의를 받아 과거제를 실시한 사람은 어, 고려 광종이 되겠죠. 어, 앞서 문제에서 한번 나왔었죠. 정계와 계백 요소를 지어 관리 규범을 지시하고 후손들에게는 훈요십제를 지은 사람은 고려 태조가 되겠습니다. 최승로의 시무 십팔 조를 받아들여 통치체제를 정비한 사람은 고려 성종이 되겠습니다. 예, 통치체제를 유교 중심으로, 그 다음에 지방관 파견, 이걸 꼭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십삼 번 가국가에 대한 고려의 대응으로 것은 뭐뭐 임금이 강조를 토벌한다는 구실로 <clears throat> 군사를 거느리고 와서 흥화진을 펑하했다. 양규가 나와요. 강조의 정변을 구실로 해서. 그럼 이건 <clears throat> 거란의 침입이 되죠. 자, 거란은 이미 이 <clears throat> 우리 민족의 국가인 발해를 멸망시켰다고 해서 어, 고려 태조 왕건이 구백사십이 년에 거란이 호위로 보낸 낙타를 만부교 다리에 묶어 굶어 죽인 그러한 감정을 보이기도 했고요. 이제 삼 대 정종 때는 이제 그 광군, 이 거란의 침입이 있을 거라는 그러한 정보를 듣고 광군을 예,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그, 이제 고려 성종 때부터 이제 쳐들어오게 되는데, 일 차는 구백구십삼 년에 소손녕이 쳐들어오는데 서희의 외교로 오히려 강동 육지를 획득하고요. 이 차는 여기 나온 것처럼, 어, 이제 강조의 정변이 있었죠. 현종을 내세우는 목종을 폐위하고, 이때 그 양규의 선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 차는 유명한 이제 귀주 대첩이 있죠. 예. 천십팔 년에 들어왔는데 그 다음에 이제 강감찬의 이제 귀두 대첩이 천십구 년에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바로 일 번이 되겠죠. 예, 이건 좀 뭐 자주 나오는 건 아니지만 광군사라는 게 있었다는 거, 고려 정종 때.
윤관을 보내 동북구성을 어, 이제 개척한 거. 이거는 이제 그 여진과 관련된 것이죠. 음, 별무반을 설치를 했죠. 신기신부 항마에 편성한 다음 여진을 정벌하고 동북구성을 개척했고요. 화통도감을 고려 우황제 설치를 해서 화포를 제작해서 왜구에게 본때를 보여줬죠. 진포대첩, 최무선. 강화도로 동읍을 옮기어 최후 정권이 장기항전을 준비한 것은 몽골의 침입과 관련되어 있고요. 쌍성 총관부는 이제 몽골 원이 멋대로 함경도 지역을 이제 자신들의 직속기구로 삼은 것이죠. 근데 이, 이걸 안 돌려줬어요. 나머지는 돌려줬는데, 그래서 철령 이북을 수복한 것은 공민왕 때 반원 자주 정책의 일환이었었죠. 몽골과 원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사 번 다음 상황이 나타난 시기의 경제 모습으로 옳은 것은 십일월에 팔간회가 열려가지고 송, 탐라국 뭐 이러한 어, 교역이 이루어졌다. 대식국 아라비아 상인이 들어왔다. 이거 이제 고려시대죠. 자, 고려시대의 경제 상황을 보여주는 것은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도가 되겠어요. 제일 많이 나오는 거 벽란도, 고려의 무역항, 뭐 아라비아 상인, 대식국도 왔다. 그 다음에 예, 시장 감독기구, 경시서 설치. 그 다음에 예, 이제 고려 중기 숙종 때부터 시, 어, 어, 이제 성종 때 이제 철전으로 건원중보가 나오고 구백구십육 년, 그 다음에 숙종 때에 예, 뭐 주전도감을 설치를 하고, 어, 여러 가지 화폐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뭐 여기에는 뭐 철전, 동전, 뭐 심지어는, 어, 은병이라고 불리는 이제, 어, 활구도 이제 나오게 되죠. 아, 활구라고 불리는 은병까지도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정답은, 어, 일 번이 되겠네요. 벽란도가 국제무역항으로 번성하였다. 자, 송상이 전국 각지에 송방을 설치하는 등, 어, 이게 민간상인인데 이게 사상이 발달한 시기는 조선 후기이죠. 어, 개성상인이죠. 시장을 감독하는 관청인 동시전은, 어, 신라 지증왕 때에 설치를 했었죠. 신라방을 형성하여 중국과 교역에 협력했다. 이건 이제 통일신라기 때, 음, 신라인들이 이제 산둥반도 쪽에 집단 거주하면서 그 집단 거주지를 우리는 신라방이라고 하죠. 그리고 신라소, 관청, 신라원, 사찰 이런 것도 이제 형성이 되었습니다. 유기전을 제외한 시전상인의 금난 정권은 조선 후기 정조 때의 신해 통공 조치로, 어, 천칠백구십일 년에 폐지가 되어서 사상들의 발전이 더 크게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정답은, 예, 벽란도 일 번이 되겠고요. 십오 번 다음 사건이 일어난 시기를 연표에서 옳게 한 것은 공주, 명학, 소 차별받는 것이죠. 망이 망소형제의 난 무신집권 초기 천백칠십육 년에 있었던 일이죠.
자, 그러면은 뭐 무신정변 이후 어, 오히려 그 정치개강 이런 거 물러내지고 어, 농민 천민들에 대한 그런 압박, 스트레스, 수탈이 많았죠. 예, 그래서 정답은 예, 라가 되겠습니다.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육 번 밑줄 그은 그에 대한 설명을 한 것은 대각국사라고 되어 있네요. 어, 그러면 의천 문종의 아들 출신이죠. 어, 자, 이 사람이 국청사를 중심으로 천태종을 개창했는데 이거는 바로 뭐냐면 먼저 흥왕사를 중심으로 더 교종을 통합을 하고 국청사를 세워서 선종을 통합했습니다. 교종을 중심으로 했죠. 그래서 그 세운 논리가 교관 겸수. 그리고 의천에 대해서 또 하나 알아둘 것은 어, 속장경이라고 불리는 흔히 그 교장이라는 아, 이제 장경 간행을 위한 음, 어떤 그 문헌들에 대한 어떤 총록, 인덱스를 만드는 과정이죠. 그래서 신편, 제종, 교장, 총록이라는 어, 것을 이제 편찬하기도 했습니다. 자, 교장 도감을 설치를 해서, 예, 그래서 주석서와 관련된 것이죠. 설명을 해주기 위해서. 그래서 인덱스를 만든 것이 바로 신편 제종 교장 총록이 되는 것이죠. 정답은 오 번이 되겠고요. 뭐 하나 더 하자면 아까 나왔던 이제 고려 숙종 때 화폐가 여러 가지가 나왔죠. 예, 이때 융강과 함께, 음, 화폐를 적극적으로, 어, 사용할 것을 건의하기도 했습니다. 자, 나머지 그렇죠. 정해쌍수와 돈오점수를 주장하면서 선종을 중심으로 교종을 통합한 사람은 무신집권기 활약했던 보조국사 진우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정, 해, 선종의 방법, 교종의 방법, 이걸 쌍으로 같이 익혀라. 돈오, 선종의 방법이죠. 점진적 수행, 점수, 교종의 방법이죠. 같이 해라. 어, 선종의 방법으로 깨달아도 교종의 방법을 더 써라. 음. 바로 지눌의 그러한 것이 되겠고요. 지눌은 뭐 하나 더 하자면 수선사 결사, 불교의 당시 타락이 많았는데 예불독경 노동에 힘쓰라는 것들 주장하기도 했었죠. 수선사 결사와 함께 무예가를 지어 불교의 대중화에 힘쓴 사람은 어, 바로 원효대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미타불만 외쳐도 극락에 갈 수 있다. 정토신앙, 예. 그 다음에 조화 통합을 강조하는 일심 화쟁, 원융개통 이런 거 알아두시고, 선종 때 주변 민족에게 시달리자 황룡사 구층목탑을 건립을 하여서 이걸 물리치고자 한 사람은 에, 자장율사가 되겠죠. 예. 백련사 결사를 통해 불교 정화운동을 이제 전남 강진에서 시도한 사람은 지눌과 비슷한 시기에 활동하던 요세라는 사람이 있고요. 법화신앙의 기초를 해서 에, 어떤 참회하는 그러한 행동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십칠 번 다음 대화에 해당하는 문화에서는 것은 이 탑은 개성이 있었는데 지금 국립중앙관에 있고 원의 영향을 받은 다각다층 대리석탑이야. 원각사지 십 층 석탑에 영향을 줬다. 그래서 똑같이 십 층 석탑이야. 십 층 찾아보죠.
예. 오 번 아니면 삼 번이 되는데 정확하게 보면 이게 이제, 어, 십 층이 될 거예요. 이게 이제 원각사지, 아, 이게 바로 유명한 이제 고려 말 원간섭기 때 충무공 때 세워진 경천사지 십 층, 음, 석탑이 되겠고요. 라마 원의 불교에 영향을 받았다. 그래서 화려한 치장이, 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팔 번은 뭐냐? 이제 이게 이제 고려 말이라면 이건 이제 고려 전기 때 강원도 평창에 있는 월정사 팔각 구 층 석탑이 되겠고요. 일 번은 아마 이게, 이게 몇 층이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이게 뭐 지금 이게 실제 시험지가 아니라서 작게 보여서 제가 좀 눈도 나쁘고 해서 잘 모르겠지만 이 전탑, 뭐 벽돌탑 같은데 안동 신세동, 어, 칠 층 전탑이 아닌가 추정이 되어지고요. 삼 번, 이 번은 유명한 불국사 다보탑이 되겠죠. 그 다음에 사 번은 유명한 익산 예, 미륵사지 석탑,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석탑. 예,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자, 삼 번이 되겠습니다. 십팔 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십오 세기 조선과학의 꽃을 피우다. 아, 관학파가 이제 득세를 하면서 부국강병과 민생안정에서 과학기술에서 노력을 많이 했죠. 특히 뭐 여러 임금이지만 세종 때 특히 많은, 어, 진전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닌 거는 바로 일 번이 나오네요. 기기도서를 참고하여 거중기를 설계한 건 다산 정약용 선생이죠. 예. 그래서 정조 때 그 수원화성 건설에 크게 쓰임 바-, 어, 사용이 되어졌죠. 정답은 일 번이고, 국산약자 치료법을 소개한 향약지선방, 이거 세종 때, 예, 자주적 의약서가 되겠고요. 칠정산 내편 한양을 기준한 거 역시 세종 때. 활판 인쇄를 발달해준 계미자, 이건 태종, 갑인자는 세종. 예. 특히 갑인자는 탁, 팔착식 조립식 그러한, 어, 기법을 통해서 능률은 더 오르고, 어, 더 많이 찍어내고 글자 모양은 더 아름다워졌습니다. 우리 실정에 맞는 농법을 소개한 촌노들의 농법을 소개한 농사직서 역시 세종대죠. 정초, 변어문 등이, 예, 편찬을 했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구 번 밑줄근 이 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은, 자, 성종이 나왔어요. 이건 이제 고려 성종이 되는데, 아, 아, 조선 성종이 되는데, 수신전 휴량정은 진실로 아름다운 것이지만, 자, 조선 초기에 보면 이제 과전법이 있었는데, 어, 원칙적으로 세습이 안 되는데 세습이 사실상 가능하게 된 방법이 미망인들에게 개가를 하지 않으면 토지를 세습하게, 여기에 저 바로 미, 에, 수신전이 되겠고, 에, 미망인마저 죽으면 어린 유가족은 이제 또 위에서 세습하게 하는 토지. 예.
이런 것 등이 있어서 세습이 그냥 다 돼버려요, 사실상. 그래서 세조께서는 자, 이 과전, 이 과전은 또한 전현직을 다 줬어요. 직상관 다. 근데 이걸 없앴고 이 제도 바로 직전법으로 바꾸면서 현직에게만 수조권을 지급했고 수신전 수량전도 폐지를 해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에, 세조가 마련한 그 직전법, 에, 현직 관리지만 토지 수조권을, 수조권을 지급하였다. 예, 천사백육십육 년 있었죠, 세조 때. 자, 전지와 논밭과 땔감을 쓴 시지, 임야 이런 걸 등급에 따라 차등 지급한 것은 고려시대의 수조권 토지인 에, 전시가 제도가 되겠죠. 풍경에 관계없이 전세 부담액을 고정시킨 것은 조선 후기 어, 전세 제도의 개혁인 인조 때 마련된 영정법이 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개월당 원래 그 예, 연분 구등법이라서 일 개월당 이십에서 사 도까지 신축성인데 이것은 일 개월당 예전에 사였지만 지금 뭐 육 도까지도 약간의 신축성, 신축성은 있지만 거의 고정화된 것이죠. 관리들에게 녹봉을 지급하고 수조권을 폐지하였다. 조선 명종 십일 년에 아예 녹봉 수조권 토지를 폐지한 건 직전도 이제 폐지했다는 것이죠. 예. 예. 그 다음에 개국공신에게 인성 공로를 기준으로 토지를 지급했다. 이건 고려 태조가 마련했던 역분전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후삼국 통일의 공신들에게 이렇게 뭐 논공행상식으로 준 것이지 체계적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이십 번 다음 가상대화의 배경에 대한 탐구활동으로 적절한 것은 얼마 전 노산군이, 이 사람은 원래 단종인데 수양대군, 숙부인 수양대군의 계유정난에 의해서 어, 어, 결국 어, 단종을 보필하던 김종서, 황보인 등이 제거당하고 수양대군이 이제 실권을 장악하게 되죠. 그러자 위협을 느끼고 많은 단종 주변 인물들이 이제 제거되니까 어, 이런 비극을 막혀서 단종은 예, 어, 이 년 뒤인 계유정난 이 년 뒤에 이제 그 양위를 하게 됩니다. 상황이 됐는데 이 단종을 다시 복위시키려다가 이제 사육신들이 이제 성삼문, 박팽년 등 단종 복위를 꾀하다가 결국 발각이 돼서 음, 결국 노, 노산군으로 강릉이 되고 어, 영월에 유배를 했다가 결국 이제 죽임을 당하게 되죠. 자, 그래서 정답은 어, 수양대군이 정권을 장악하는 과정, 이 계유정난과 관련이 돼 있다는 거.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인조의 계비인 자의대비 복상 문제를 놓고서 현종 때 효, 부친인 효종과 어머니인 예, 효종비의 복상 기간을 놓고서 두 차례의 예송 논쟁이 있었죠. 일육오구 년, 일육칠사 년. 이게 예송 논쟁이죠. 인물, 성, 동 이론, 사람과 어, 다른 만물, 사물 등의 성, 음, 그 성품을 놓고서 이게 같으냐 다르냐를 놓고 한 노론 간의 이 논쟁이 있었어요. 충청 노론, 어, 호론과 서울 경기 지역의 낙론, 이게 이제 십팔 세기 초에 있었다는 거. 정여립 모반 사건을 계기로 해서, 어, 동인이 입은 피해, 예, 서인이 크게 동인을 탄압하게 되죠. 서인 정철에 의해서. 예, 예, 선조 때 있었고요. 결국 이것이 원한이 돼서 어, 천오백구십일 년에 이제 동인이 집권을 하면서 서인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따라서 동인이 강경론 북인과 온건론 남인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인현왕후가 폐위되고 남인이 권력을 장악한 사건. 숙종 때 세 차례 환국이 있었는데 그 중에 두 번째 환국인 기사환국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